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11절, 6장 1절로 11절 말씀, 로마서 6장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이길자. 아멘. 이 한 교회 학교에서 전도사님이 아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당연히 우리는 너무나 익숙하게 쉬운 질문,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하면 예수 믿으면 이라고 말할 것 같은데, 이 교회 학교 아이 중에서 이제 좀 교회 나온 지 많이 안 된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해서 한 아이가 자신 있게 대답을 했습니다. 죽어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굉장히 엉뚱한 대답인 것 같지만 처음에 당황했는데 가만히 들어보니 그 말이 참 맞는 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죠? 주님이 오시거나 죽거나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이 아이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답했는지 모르지만 그 대답이 참 진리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죽어야 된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천국에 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자가 된다라는 말 속에는 우리가 죽어야 한다라는 말이 엄연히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지 않으면 그냥 살아있으면 내가 사는 것이지 내 안에 예수가 살 수 없는 것이니까요. 우리 안에 예수가 사는 사람이라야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예수가 살지 않고 내가 살아있으면 그것은 언제나 언제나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 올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부활을 위해서 반드시 일어나려는 일, 부활하려면 우리는요 누구나 반드시 죽어야 부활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죽지 않는 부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부활을 위해서 죽어야 하는 것이죠. 육신이 죽어서 육신이 부활하는 것은 외적으로 보여주는, 어쩌면 겉으로 보여주는 단편적인 현상일 겁니다. 그런데 단순히 죽는다라는 말은 그저 육신이 죽어야 한다라는 말이 아니라 영혼이 죽어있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육적인 내가 죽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육적인 내가 죽어야 영적인 내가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영은 내가 죽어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어야 우리의 영이 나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나 육신이 나를 지배하고 육신이 내 생각대로 살아 행동하게 되어져 있고, 우리들의 육신의 생각, 우리들의 육신의 욕망은 언제나 죄에 거하게 마련입니다. 죄를 행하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왜 초대교회에는 복음이 그렇게 능력이 있었고 초대교회 사람들에게서 전해지는 복음에 사람들이 그 복음을 거부하긴 해도 그 복음에 대해서 분노하는 사람은 있어도 그 복음 때문에 그 사람들을 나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없었을까? 오늘날은 교회에서 비난하는 이야기가 온갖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도 예수쟁이 하면 조상도 모르는 이 정도의 비난을 받았지, 다른 그들의 삶이나 그들의 모습 때문에 비난받은 일은 한 번도 없지요. 왜 그런 비난은 없었을까?
여러분, 처음 복음을 전해질 때부터 복음의 태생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복음은 처음 복음이 들어가는 나라에서는요, 복음은요 언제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땅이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인다라는 말은 이 세상에서 잘되고 복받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선교사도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 믿으면 복받고 잘 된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을 갈 수 있다는 얘기를 제일 먼저 전했지요. 천국 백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을 언제나 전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복음이 전해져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그러므로 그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 더 힘들어져도 예수 믿는 것을 기꺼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요, 교회가 막 성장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나라든 똑같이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라는 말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는 복음이 전해지고 나면 한 30년쯤 지나면요, 놀랍게도 진짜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잘 되긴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상하게 전도가 안 됩니다. 이건요, 교회사에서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현실입니다. 우리나라도 1970년대 말에서 80년대까지 예수 믿고 복 받는다라는 메시지가 선포됐고, 그 메시지 듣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나왔고 교회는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30년이 지난 후 교회는 세상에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를 믿는 목적이 바뀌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이유가 우리는 천국 백성, 하나님의 나라가 백성이 돼서 주님 닮은 삶을 살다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게 예수 믿는 이유였는데, 그 뒤에 들어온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잘 되는 게 이유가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잘 되기 위해서 자기가 죽는 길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잘 되고 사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지요. 처음 복음이 들어갔을 때는 자기가 죽을 수도 있어도 기꺼이 복음을 받아들였기에 죽는 길을 선택한 거예요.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산다. 내가 죽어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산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있는 욕망이나 내 안에 있는 생각, 내 안에 있는 모든 나의 습관들은 다 죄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죄로 인한 그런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기 시작한 거예요. 나는 죽었다. 죄로 말미암아 사는 나, 죄의 습관대로 사는 나, 죄에 익숙한 나는 죽었다 라는 고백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고백을 가진 사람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3절은 말씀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는 줄 알지 못하느냐.
세례 받는다라는 말은 내가 죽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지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세례 받을 때 우리는 그저 물로 찍어서 이렇게 하니까 그런데, 원래 세례는 침례를 했죠. 침례를 할 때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그냥 물속에 들어갔다 꺼내는 게 아닙니다. 물속에 들어가서 눌러있는데 숨을 못 참겠어서 발버둥 칠 때까지 가만히 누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꺼내줍니다. 왜 그렇게 하는가 하면 당신은 죽은 거야 라는 걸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세례는요, 내가 죽었어 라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죽었다. 내가 죽고 이제 살아났는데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서 사는 거야 라는 고백을 하는 게 세례예요. 그러므로 내가 세례를 받았다라는 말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죄로 살던 내가 주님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서 죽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 지낸 바 된 사람이라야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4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같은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살았다라는 말은 새 생명으로 새롭게 이 땅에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은요, 우리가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죽으면 부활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지만, 동시에 이 세상을 살아갈 동안 우리 육신대로 사는 내가 죽었기 때문에 내 안에 부활의 생명이 살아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활은요, 그때 이루어지는 건 실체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 믿고 사는 세례를 받은 그 순간부터 적어도 저와 여러분 모두는 부활체를 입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지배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서 사는 것뿐만 아니라 내 겉으로 나오는 행동이 주님이 원하는 행동이 되어가야 하는 거예요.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죽음과 함께 연합한 자로 내가 죽었다는 고백이 있으면 부활과 함께 연합한 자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에 부활체로 살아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원하는 뜻 따라 살아가는 존재, 부활체를 덧입은 믿음의 사람, 그런 새로운 존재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사는 한 걸음 한 걸음이 그런 새로운 존재의 모양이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던 옛사람의 내 모양, 내 생각, 과거의 습관들은 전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살던 나의 습관들은요, 종노릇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사실 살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처럼 학생 때 나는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리라 결단하면 공부를 열심히 해지느냐? 열심히 하고 싶어지는 게 아니라 공부를 열심히 안 하고 싶은 생각만 굴뚝같이 생겨요. 그런데 좀 참을성 있는 아이들은 열심히 하고 참을성이 없으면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다른 사람과 내 이익이 있으면 나는 양보해야지 라고 생각은 있어도 양보가 되느냐? 그렇지 않고 내 욕심 먼저 챙기게 되는 게 일반적인 삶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죠. 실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내 육신의 욕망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내 육신의 욕망 원하는 대로 사는 나는 죄의 종인 것이지 자유자가 아니에요. 죄의 종인 내가 죽기 위해서는 죄에 대하여 죽어야 자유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 죽지 않고 그대로 살아가면 여전히 우리의 삶은 종노릇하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저 세상 시류에 흘러가는 대로 끌려가게 되어져 있고, 내 육신의 욕망 때문에 다른 짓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엄청난 손해와 손실을 보고 가슴 아파하고 한탄하게 되어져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 그 모습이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내가 뒤 살아간 과거를 돌아보면 진짜 힘들었어, 험악한 세월을 보냈어 라고 말하게 되는 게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여러분, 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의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여러분, 우리가 죽어야 다시는 종노릇하지 않습니다. 죄에 대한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진짜 원하는 삶이 아니라 사단이 나에게 끌려가도록 만들어놓은 유혹과 세팅된 그 삶을 자꾸만 살아가면서 매여 살아가는 거예요. 마치 옛날에 미신을 믿던 시대에 미신에 매여서 이사도 제대로 못 가고 짐도 제대로 못 옮기고 화장실도 집에서 멀리 뛰어서 북쪽 뒤쪽에다 놔둬야 되고, 그래서 밤이면 화장실 갈 때 아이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어서 누군가 같이 가줘야 되고, 그런 모습으로 살던 그 시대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저개발 국가에서 화장실을 가까이 집에 안 두죠. 그래서 화장실을 안 만들어 놔서 산에 가서 몰래 화장실 가고, 그렇게 화장실을 사용하다가 위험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가는 것, 전부 사실은 우리의 육신의 욕망과 우리들의 생각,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 매여 살기 때문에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우리들의 모든 모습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처럼 그렇게 죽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내가 이거 하는데 너무 짜증나고 힘들어, 나 이렇게 하고 싶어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여러분은 선언해야 됩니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내가 이렇게 하길 원하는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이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죄가 원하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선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선언할 때 여러분의 삶이 그것에 매여 있지 않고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는 그런 죽은 자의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해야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의롭다 하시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우리가 동참하면 주님의 새 생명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산 것처럼 우리도 또한 이 땅을 살아도 새 생명을 얻은 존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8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아멘, 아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사망이 다시 우리를 붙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 단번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순간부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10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함과 같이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그러한 존재가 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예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사람, 이제는 과거에 죽어버릴 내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었고 내 안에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살아있을 때 와도 우리는 그대로 들림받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미 부활은 우리 안에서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죽어야 그때 부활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죄에 대하여 죽어 있다면 이미 부활의 삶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죽어서 다시 부활한 그날에는 부활의 삶이 완성될 뿐이에요.
여러분, 부활을 먼 미래에 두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임하는 부활을 체험하며 사는 것입니다. 부활의 능력은 여러분의 삶 속에 지금도 끊임없이 역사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는 영역만큼 여러분에게는 부활의 삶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죄의 유혹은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여전히 우리를 사망에 있는 존재인 것처럼 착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는 생각을 갖게 하고, 내 삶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지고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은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기 때문이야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부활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여러분이 고난받을 때 하나님이 함께 가시고, 여러분이 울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여러분의 마음속에 심령 속에 함께하시며 여러분을 위로하며 그 옆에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나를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만져주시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면 여러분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여러분 앞에 있을 미래의 부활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순간이 아무리 즐거워도 미래가 어둡다면 여러분 하나도 즐거울 게 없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요, 밖에 나와서 아무리 즐겁게 살아가는 아이도요, 집이 행복하지 않는 아이는 정말 불행한 겁니다. 왜냐하면 집이 행복하지 않잖아요. 그럼 밖에 나와서 막 웃는 척해도 마음속에는 집에 가기 싫은데, 집에 가기 싫은데, 집에 가기 싫은데, 그런 마음을 언제나 갖고 있어요. 어디 가서 기회만 있어서 나 집에 안 가고 밖에서 있을 곳만 있다면 집을 떠나고 싶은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집이 행복한 아이들은요, 어디 가서 힘들어지잖아요. 피곤하잖아요. 집 가고 싶다, 집 가고 싶다, 이런 말 합니다. 집 가고 싶다라는 말 하는 아이들은 행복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천국 가고 싶다, 하나님 나라 가고 싶다, 하나님과 함께 있고 싶다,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현실이 어떠하든 상관없어요. 우리는 결국 행복한 곳에 갈 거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 부활체를 입은 사람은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남들보다 좀 못하면 어떻습니까? 지능이 좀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능력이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집이 가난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길어야 아무리 여기 있는 분들 오래 살아도 제 보기에는 80년 이상 살 사람 없어요. 아무리 80년 이상 더 살아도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의 삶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비할 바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입석으로 10시간만 차 타고 가면 여러분에게 정말 행복한 곳이 여러분에게 예비되어 있다고 하면 여기에 계속 머물러 있을래요? 10시간 고생하며 차 타고 갈래요? 예, 여러분 다 10시간 고생하고 차 타고 갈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좀 험하면 어떻습니까? 부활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향해 열차를 타고 가고 있는 거예요. 누구나 도착, 정착역이 정해져 있어요. 어떤 사람은 가깝고 어떤 사람은 더 멀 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그 역을 가까이 갈 수 있는 사람, 여러분, 내 몸이 연약하고 내 몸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사실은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그럴수록 그 사람은 더 종착역에 가까운 사람이에요. 내 몸이 쌩쌩하고 건강하고 내가 젊으면 젊을수록 종착역에 멀 가능성이 머니 어떤 게 더 행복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종착역에 가면 그곳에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에 행복한 사람들, 그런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자유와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삶, 내 생의 모든 순간이 주님 나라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의 모든 현실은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혀 죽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땅의 욕망, 이 땅의 부족함, 모든 것들, 그것 때문에 생기는 나의 모든 갈등과 아픔들은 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생명을 누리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 그 믿음이 내 삶의 위로의 힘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